저희가 또 이쪽에 항아리에 삼잎병꽃, 붉은 병꽃 키우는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가 있는데 제가 붉은 병꽃 제가 삽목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정식으로 해주는데요. 제가 이것도 여기 화분에다가 뿌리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화분에다가 심어서 여기다 꽂아 가지고 이 저쪽 땅에 이렇게 땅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뭐 연결이라기보다 이렇게 해놨어요. 지금 작년 기억으로는 작년 봄에 아마 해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제가 봄에 가자니아를 심었던 그 자리인데, 여기다가 이제 정식을 해서 제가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키워서 여기를 수북하게 이렇게 키워볼까 하고 있어요. 얘 여기에서 잘라서 이렇게 해놓은 그거랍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저기서 빼갖고 올 걸 그랬나? 빼갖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저는 이 흙도 써먹을까 싶어서 뿌리까지 이거 심어볼까 싶어서 이렇게 갖고 왔는데, 이런 거는 또 필요 없어. 이런 뿌리 날아온 나오네요. 그래서 이 흙도 좋아요. 일단은 이 흙은 여기다가 둬놔둬. 저희는 이 시골집이라 밭흙, 아, 이거 상처 입히겠다. 이 뿌리가 상처 입으면 안 되니까 이걸 그대로 이렇게 심을 거거든요. 근데 이 흙이 좀 많네. 이 흙이 좀 많으니까 좀 덜어내고 여기다 흙 놔도 되니까, 이걸 어차피 외목대로 키울 거니까 제가 이거를 원선은 끊겼어요. 그래서 요거를 자르고 외목대로, 이거는 이제 삽목할 게 아니고 깊이. 아이고, 얘 초화와는 그냥 천지 많아요. 깊이 깊이해서 이 뿌리가 충분히, 얘도 얼굴이 있답니다. 이렇게 물이 요즘 비 와갖고 촉촉해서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이따 줘요. 다 하고 심어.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심 잡혔죠? 잘 커야지. 이 흙을 좀 더 어설프죠? 제가 어설프답니다. 이렇게 저희는 다 바둑이라 흙이 좋아요. 저는 흙을 사서 쓰지는 않아요. 사서 쓰는 건 마사토만 사서 쓰고, 이 화분도 수영장 할머니가 버린다고 깨진 건데 필요하면 가져가라고. 제가 이제 꽃 기르는 걸 아니까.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좀 반드시 좀 세워 놓은 다음에 외목대로 키우려면 얘를 좀 이파리를 좀 잘라주고, 아직 잘라주면 안 되나? 이게 이 밑에 것까지만 잘라줘야겠네요. 여기까지만 잘라주고 이파리가 좀 있어야지. 그 뭐지? 뭐더라, 갑자기 그 말도 잊어버렸네. 햇빛 보는 거. 아, 그 말도 잊어버렸어요. 햇빛 보고 자라야지 얘네가 또 뿌리도 내리고 하니까. 자, 이거 이제 제가 요 위에다가 또 마사토 이제 올려주고 위에다 물도 좀 뿌리고 그럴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할 거고요. 그러니까 있는 흙에다가 심으니까 이렇게 간단히 심었고요. 문제는 이제 얘인데, 얘는 붉은 병꽃, 얘도 붉은 병꽃. 그리고 저쪽에도 이제 제가 삽목한 거 붉은 병꽃, 얘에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이제 삼색병꽃이에요. 이거는 삼색병꽃인데, 이거를 삼색병꽃도 외목대로 이렇게 키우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양쪽 가지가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외목대로 키우면 안 되고 이 밑에 것이 아마 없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럼 얘도 좀 멀리 띄우고 일단은 좀 더 키우고 해보고요. 얘가 문제예요. 얘가 지금 한 가지인데 요 밑에서 땅에서 이걸 잘라 갖고 얘를 따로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아, 고민이네. 그럼 이걸 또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철사로 하면 어떨까? 얘도 붉은 병꽃도 철사로 해서 해도 되는지 그것이 모르겠어요. 이거 작년에 올 봄에 꽃 폈던 거 잘라주고 일단 어찌됐든 간에 철사로 해도 되나요? 이런 것도? 나 궁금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꽃 핀 거 밑에 것까지 잘라주라 그랬죠? 이거 모르고 안 잘라준 것도 있네요. 이거 밑에서부터 하면은 안 되니까 얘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아마. 함부로 잘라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러네요. 제 생각에. 그래서 제가 조언을 듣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맘 같아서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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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자르고 요것만 키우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또 중심이 안 잡혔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지금. 중심이 안 잡혔어. 제가 저기 유튜브를 지금 공부를 많이 남의 거를 보고는 있는데, 이렇게 자세히 이게는 하시는 분 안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 혼자 터득을 해야 돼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마른 가지만 자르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마른 가지를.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얘를 마른 가지만 일단 털어내고 얘도 잘라주진 않고 마른 가지만 이렇게 좀 잘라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고민이겠죠, 저요. 조금 중심이 살짝 안 잡혔네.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거 지금 요 선반에 보면 여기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바이솔들 이런 화분들 얻어온 걸로 심어서 다 잘 살고 있어요. 조그만 애도 여기 신발에도 넣어놓은 거 잘 살고 있답니다. 근데 보여줄 새가 없네. 하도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놨고요. 고민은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여기 또 먹는 와송도 있어요. 저희 집에 먹는 와송도 있고, 이건 뭐야? 이거는 여기도 또 초화화가 날라와서 또 하나 있네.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아, 참 어떻게 빨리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없나. 하여간 지금 방법이 없네요. 방법이 없어요. 자, 이 흙은 여기다 그냥 털어놓고, 여기는 돌단풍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흙을 더 놔줘도 돼요. 아자. 자, 일단 이거 심어줬고요. 길만 있어요. 이렇게 저희 집은 길만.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이렇게 붉은병꽃 심어놨답니다.